일론 머스크 테슬라 CEO가 22일 독일로 날아가 베를린 기가팩토리 첫차 출고식에 참가했습니다. 외신에 따르면 일론 머스크 CEO는 30여 명의 테슬라 전기차 고객과 그 가족이 참석한 가운데 테슬라의 첫 독일산 모델 Y 전기차 출고식을 지켜봤습니다. 그는 출고식 기념 연설에서 오늘이 베를린 기가팩토리 최고의 날이라며 지속 가능한 미래를 향한 또 다른 출발이라고 자축했습니다. 베를린 기가팩토리는 독일 규제 당국의 임시 승인을 통해 지난 3월 4일 첫 시험 가동을 시작했습니다. 시험 가동을 진행하면서 지역 수자원에 끼치는 환경 문제에 대한 검토를 거친 후 정식 승인이 이뤄질 전망입니다. 이번에 출고식을 거치며 베를린 기가팩토리는 연간 50만 대 규모의 테슬라 전기차를 생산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했습니다. 베를린 기가팩토리는 전기 SUV 차량인 모델 Y 생산을 주력으로 삼을 예정입니다. 관련해 테슬라 주가는 이날 크게 상승했습니다. 930달러 시가에서 출발한 테슬라 주가는 7.91% 상승해 1000달러를 목전에 둔 993.98달러의 장을 마쳤습니다. 테슬라 주가가 990달러를 넘은 것은 지난 1월 20일 이후 두 달여 만입니다.